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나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방탄소년단 굿즈들을 가지고 왔어요. 포토카드나 판스티커가 아닌 좀 뭐랄까 꾸밀 수 있는, 방을 꾸민다거나 뭐 그런데 쓰는 굿즈들 위주로 갖고 온 것 같고요. 일단은 하나씩 소개시켜드리자면 슬로건이 먼저 있어요. 슬로건은 이게 이건 보슬림 출처고 양면 슬로건이고, 그리고 나머진 단면이고 백엘림 출처, 이렇게 한 장씩 해서 총 세 장 해가지고 원래 이천 원인데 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. 배송비는 설명란에 있으니까 그거 추가해주시면 되고, 우편비 미포함 천 원이고요. 이거는 정국 오빠 폰케이스예요. 아이폰 식스랑 식스에스까지 들어가는 폰케이스고, 한 번도 쓴 적 없고 개봉은 살짝 해봤어요. 구경하느라고 뜯어보긴 했는데 한 번도 끼고 나간 적 없는 완전 새 거고요. 이거는 우편비 미포함 만 원에 판매합니다. 진짜 싼 거고 새 거면은 만 오천 원대인데 저는 만 원에 판매를 해요. 우편비 미포함 만 원이고, 그리고 배너가 있어요. 이거는 출처가, 이거는 라임님 출처고요. 제가 거래를 받으면서 덤으로 받았어요. 이거는 제가 한번 착용을 했어서 요 위에가 새 거가 아니에요. 한번 세워보고 그 상태로 바로 뺀 아이라서, 이거는 원래 투명 미니 배너가 지금 발주비가 올려서 칠천 원까지도 올라갔는데 이거는 오천 원에 판매를 할게요. 한번 사용했어가지고 우편비 미포함 오천 원에 거치대 포함 오천 원이고, 이거는 새 거예요. 한 번도 쓴 적 없고 배송은 상태 그대로 내비둔 아이라서 얘는 육천 원에 판매를 할게요. 거치대 포함 이렇게 육천 원이고요. 이거는 미니 배너 구매하실 때는 새 거 한번 착용한 거랑 착용 안 한 거 이렇게 잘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착용 안 한 거랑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있고, 착용한 게 오천 원, 안 한 게 만 원, 안 한 게 육천 원이고, 이건 만 원이고 이건 천 원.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 설명란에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와 주세요.